네, 여기 당번이 여기는 이제 여기서는 38번이 당번 나왔고요. 일단 이건 냅둬버리고 뽀뽀한 거 3번, 네. 3번이 당번 나왔습니다. 네, 뽀뽀한 거. 그 다음에 4번이 뽀뽀한 거 나왔어요. 4번이 뽀뽀한 거 나왔어. 4번이 뽀뽀한 게 나왔다. 네. 여기는 이제 3, 4번 대각. 여기는 5일 제수. 여기는 이 자동은 네, 목요일날 5일 제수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4번, 네, 뽀뽀한 거 4번. 네, 뽀뽀한 거 4번이 당번이 나왔다. 이건 3번이 네, 당번이 앞에 여기 3번이 뽀뽀를 했어요. 이게 당번 나왔습니다. 네, 여기도 예, 일요일날 산 것이 와, 여기 앞에가 3번이 뽀뽀하니까 당번이 됐습니다. 이게 와, 이거 좀 잘 지켜봐 보시면 될 것 같고. 3번 당번, 3번 당번. 야, 후후, 3번이 당번이 나왔더라. 예, 한 주간 수고했습니다.